오늘은 문학이팀, 그러니까 한국문학팀의 매주 월요일마다 진행되는 주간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그럼 멤버들이 <laughs> 오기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안녕. 아!
뭐, 뭐?
아니, 엘리베이터에서 성주를 마주쳤는데 갑자기 나한테 낮술 낭독회가 있다면서요?
어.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헉! 그게 뭐야? <laughs> 기현 편집장님도 하신다는데요? 근데 왜 나는 안 끼워줘?
아, 그거 정화가 만든 건데 예전에 삼 년 전에 만든 거래. 근데 한 번 몇 개월 전에 갔었어.
응. 뭘 하는 거야?
근데 낮술을 마시면서 각자 가져온 책을 읽는 거야.
낮술을 마시면서 낭독을 하는 거야?
소리 내어서. 근데 첫 번째 모임에서 너무 어 그런 또 드렁크는 오랜만이었어.
드렁큰? 안 껴줘서 많이 서운했는데. 좀 서운하긴 하네요. 그래서 낭독은 못해도 술은 마실 수 있는데.
낮술 낭독회 말을 안 한 게 아니고 저도 그 모임에 이제 초대받아서 간 사람인데요. 너무 이제 뉴비이다 보니까 초대권이 없다고 없지 않을까요? 나 지금 소문이 오늘 해야 될 것들이 참 많아. 이거 볼래? 이거 같이 볼까?
아, 회의 끝나겠어, 이거? 네. 안녕. 세영도 그 만취 낭독회 갔다 왔어?
만취 낭독회?
아, 낮술 낭독회.
가보고 싶은데.
궁금하긴 한데 술을 마시면서 낭독을 한다는 것에 대해 회의감이 좀 있어요. 술만 마셨으면 좋겠어요.
진행제가 좋아? 듣지도 않았는데?
어?
너무 지금 할 게 많아가지고 종이가
맞아.
진짜.
<laughs> 디지털 시대에 종이가 이런
진짜 우리 같은 사람들 있을까?
그럼 돌아가면서 일단 기현부터 주중 일정이랑 진행하고 있는 책들 얘기해주면 저희가 다섯 명이잖아요.
일정. 음.
그러니까 각자 어떤 곤란들에 처해 있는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진행하고 있는 책들의 현재 상태 이런 거 공유하고 고민들 나눠서 문제가 있으면 같이 해결하고 뭐 이런 과정이에요.
나는 말 놓을 용기를 내일 마감을 하려고. 말 놓을 용기는 다들 리터에서 많이 해서 알겠지만 수평적인 관계를 우리가 정말 다 원하는 게 맞을까 뭐 이런 글인데, 그게 이제 평어에 어떻게 보면 좀 시작점이었던 것 같고, 우리랑 같이 평어 해보고 워크숍 해보고 하면서 평어에서 벌어지는 예의를 차리게 되는 거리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말하고,
음. 책 나오면 최대한 칼럼의 형태가 됐든 의견들이 좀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음, 추천사 필자들도 그래서 일부러 좀 다양하게 언어나 사용하는 대화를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받았었는데 문지혁 작가님 같은 경우도 한국어 수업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 그때 존댓말은 무조건 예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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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말을 듣고 이제 외국인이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나이가 몇 살이세요? 라고 했다고 했나?
음.
그랬더니 불쾌했다는 거야. 그래서 아, 그럼 예의란 뭘까?
음.
그렇게까지 예의를 차리는 언어에는 오히려 존중이 없어서 그걸 가리려는 거일 수도 있겠다라고 해서 평어가 되게 흥미롭다고 해줬고 그런 고민들이 좀 더 훨씬 많아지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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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민 책은 유튜브 찍었었어?
이제
마케팅?
아니, 그거 성민이 원래는 영상 출연이 부담된다 했다가 다시 물어봤더니 할
음. 음.
용기를 냈어?
수 있겠다고 <laughs> 해가지고 그래서 가능하면 잡을 수
실행할 용기.
음.
있을지 물어보았는데.
뭐해? <laughs> 물어봤는데.
사람들이 그거 사용하는 실제 그 용례를 되게 궁금해하잖아.
음.
그래서 홍보를 할 때 팟캐스트라든지 이런 데에서 프로그램 한 해 정도를 할 때 평어 버전으로 어, 어, 체험판처럼
체험판, 체험판?
음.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효과 되게 클 것 같거든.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데 좀 친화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미팅을 할 수도 있고
음.
음.
얘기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조금 시간 갖고 한 삼 개월 정도는 좀 지긋하게 붙어서 얘기 계속하고 글 쓰고 해야 되지 않을까?
음. 네. 그래도 제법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책에 대해서 조금 더 <laughs> 얘기를 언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laughs> 중간에 하게 되었네요.
다음 화진.
나는
팔월에 나올 시집 두 권이 다 나한테 있는데 이서하 시집이 먼저 돼서 제목은 조금 진전 있음이야. 거의 다 됐고 송현지 평론가 작품 해설 교정만 맞춰서 마감하면 돼. 팔월 십팔일 주에 나오고 김현 시인님 시집을 그거보다 한 이 주 정도만 띄워서 삼 주? 삼 주 띄워? 응, 그래, 삼 주 띄울게. <laughs> 삼 주 띄우면 이 친구도 구월이야. 구월 첫 주에 나오게. 제목은 장송행진곡. 장송행진곡이 나는 이전까지 나온 시집들이랑 무게감이 조금 다른 것 같긴 하거든. 우리가 왜 첫 시집 좀 한동안 많이 내고 막 그랬었잖아. 김현 시인님 이번에 한 여섯 번째 시집인 것 같아서 트렌디하고 날것의 유머 감각 같은 것도 재미가 그대로 있는데 확실히 사회적 사건들이 많이 들어갔어. 볼륨도 되게 두껍고 세월호 참사부터 이태원 참사까지 시간들이 거의 다 빼곡하게 들어가는 생활과 사회가 다 담겨있는 시집인 것 같아서 그때 왜 우리 한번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트레이드마크가 딱 그 도형밖에 없으니까 표지에 일렁거리는 박이 될 수 있나 한번 그걸 여쭤본 상태. 그거는 근데 한번 온라인으로 너무 다르잖아. 색교정지를 한번 받아봐야 되나 공유할
지현은?
어, 저는 치치새가 사는 숲이 있는데 어, 일단 치치림이라는 이름을 이제 스스로에게 붙인 사람이 이 이름을 처음 얻게 된 순간을 회상하면서 시작하는 이야기인데 이천 년대 초반 처음 중학교에 입학한 시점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가정이나 학교를 불문하고 보이지 않는 폭력이나 왕따, 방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만연한 사회인데 여기에서 이 아이는 피라미드 최상층에 가고 싶어하고 그런 자기의 존재감을 즉각적으로 표현하고 그거를 확인받고 싶어하면서 이 세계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야.
음.
이것에 대한 표지를 한번 보고 의견을 들어보고 <laughs> 싶어.
어땠어?
음,
아침에 봤지?
봤어.
음, 오늘 아침에.
공유해준 거 바로 봤는데 예상처럼 잘 어울리던데?
음.
나는 지금 전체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약간 관능미 같거든?
음. 음.
응,
그 관능미를 어떤 톤으로 전달할 거냐 하는 게 핵심인데,
음.
그냥 귀엽게 와글와글한 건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어. 음, 음.
약간 오싹한
맞아.
음.
어,
느낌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응,
음.
그런 필이 제일 잘 나는 거는 이 빨간 그림이긴 하지.
음.
응.
작가님이 마음에 들어 했던 게 여기서 이거랑 이거긴 했고.
어. 곰돌이 젤리는 그냥 심볼릭해서 잘 어울리고, 그리고 곰돌이 얘기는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는 무난할 것
음. 맞아. 음, 음. 음.
응.
음.
같고, 그런 작가가 원하는 그쪽을 하거나 아니면 아, 나 그 빨간 거
음. 빨간 거?
왜?
그 빨간 얼굴 모르겠어.
밀고 싶어?
근데 자꾸 눈이 가고 생각이 나는 것 같아.
그게 캐릭터가 있어서 그래. 이게 어쨌든 한 사람의 보이스잖아.
그런가?
그 사람 얘기를 계속 듣는 건데,
응, 응,
음.
그럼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 사람을 떠올리게 되는데 이렇게 형상화가 딱 돼 있으니까 그게 이제 맞아 떨어지는
응,
음.
게 있는 것 같거든.
응,
일단 작가님 걱정은 이런 얼굴이 나와 있어서 뭔가 얼굴로 이 이야기를 상상하게 하고 싶지는 않다.
제한된다는 거지.
어,
응.
그러면 그거랑 작가가 좋아하는 거 놓고 출력해가지고 또 출력, 어, 출력,
관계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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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행하겠습니다.
이놈의 출력.
출력병.
어, 출력을 하면 다, 다 된다는 듯이.
출력해서 보자.
음, 좋습니다.
그래, 실물을 봐야지.
그냥 진행되고 있는 거죠. <laughs> 그리고 세영.
음.
음, 나는 심진경 비평집 더러운 페미니즘을 잘 마감을 <laughs> 해보려고 하고, 이게 지금 페미니즘 문학, 퀴어 문학에 대한 비평도 있지만 구십 년대 작품들이 성폭력, 성차별, 여성 섹슈얼리티를 어떻게 다뤘는지가 나오거든.
음. 음.
근대 문학까지 간단 말이야. 나에서 강경희까지 가서 그 주제로 지형도를 그릴 수 있는 비평집인 것 같아.
음.
다음 주에 마감할 수 있어.
사실이야? 다음 주에.
사실이냐고?
<laughs>
아, 사실이야, 사실이야.
아, 이 일정 사실이네.
사실이야.
아, 웃겨라.
아, 거품이야.
거품이 있, 있을까 봐. 결과적으로 돌이켜보면 다 허언증이야.
아니야, 주문, 주문.
나온다고 해야 나오겠지?
음.
이렇게 말이 <laughs> 미래를 만들어가는 <laughs> 그런 걸까요? 아무튼 제가 하겠죠? 다음 주에 제가.
그럼 뭐 잘해보려는 의지겠죠. 결과적으로 <laughs> 허언이 되고 있지만 잘해보려는 어떤 계획이죠.
팀 내에서 가장 허언이 심한 사람.
초보노인입니다는 그래도 반응이 좋던데 이번 주에도 주문이 좀 많이 들어오고.
아, 맞아.
음.
이거를 지난주 수요일에 한 편 레터에 태웠거든?
음.
근데 원래 레터 보내면 피드백을 받는데
음.
음.
보통 세 개? 네 개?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이번에 막 일곱, 여덟 개가 들어왔어.
음.
두 배였어.
네.
<laughs> 의견이 이런 거였어. 딱 내 얘기다. 이런 것도 있고 그냥 막연히 어떤 할머니가 될까 이런 상상만 했는데 좀 더 현실감을 갖게 됐다.
아.
음.
음.
노인 혐오가 많이 보이는데 잊고 있다가 이걸 보고 아차 했다.
음. 음. 음.
음.
사러 가겠다.
음.
사는지는 몰라.
사실인가? 인증.
어.
사실인가? 생각보다 이런 의견이 많더라고요. 우리는 타깃 생각할 때 중년과 노년 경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담론은 별로 없잖아.
음.
그래서 딱 거기 있는 사람들만 주목하겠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우리 엄마 아빠 얘기여서 그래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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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디자인했던 진아 디자이너가 어, 나도 노인의 세계에 와 있다.
음.
그 이유가 엄마 아빠도 있지만 치매 걸린 개 얘기가
음.
어.
생각났다고 하셔가지고 엄청 폭넓게 갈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인스타든 뭐든 수기처럼 내가 생각났던 존재들 이 책을 보고 이런 걸로 글을 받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음. 음.
글을 만약에 받는다거나 할 때 초보 노인이 있으면 프로 노인도 있을 거 아니에요.
되게 멋지다. 나, 나 노인 프로.
나 노인 지금 십오 년 차.
나 노인 프로. 어.
그런 입장에서 이 책을 읽었을 때 또 의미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니까, 그렇겠다.
돌이켜보니 나는 그때 인식하지 못해서 많이 놓쳤지만 그 시기도 즐길 수 있는 방식이 있을 거잖아. 나는 이거 읽으면서 나이가 들고 사회적 관계로부터 어느 정도 물러나고 그러면 쓸쓸하고 소외되는 감정이 가장 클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감정들도 많이 있을 거잖아. 근데 그런 지점에 대한 글을 읽는 게 이상하게 불안감을 해소해주고 뭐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초보노인 단계를 지나간 사람의 입장에서 또 보면 어떨까. 나는 지난주에 리터 마감했고 어떻게 홍보하면 좋을까 이런 얘기도 꾸준히 하면 될 것 같은데 나는 마감할 때마다 책 한 권씩을 사게 되더라고.
음. 거기 나온 책 읽게 되지.
어, 어. 근데 은근히 인터뷰 코너에서 본 책을 사게 되는 거야.
음, 맞아, 맞아.
지난번에 박상미 작가 와비사비 샀었거든. 근데 이번, 이번에는 이승아 큐레이터가 인생책이라고 했던 어얼구나 강의 오른쪽, 그래서 그거 사서 봤거든.
나도 산대, 그거. 어,
우리가 만들면서 픽해놓고 사서 읽게 된 책이 있거나 하면 그런 걸 좀 소개하는 것도 실제로 잡지 읽으면서 받는 영향이잖아.
어, 음, 맞아.
그러니까 돈을 쓰는 거잖아.
님들도 좀 저런. <laughs>
그런 걸로 좀 홍보를, 홍보? 뭐 같이 이제 읽으면서 영향 받은 것들 공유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음. 아니면 우리 그 리터 계정으로 인스타그램 라이브 할 때 머쓱하잖아.
음. 음. 음.
<laughs> 이게 그래 그랬다더라.
머쓱했어. 네가 없었을 때 머쓱했다고.
아람 부장님이 나한테 자가발전기래. 다들 잠재력은 있어. 불꽃들은 있는데 정전기가 아무도 없어서.
맞아.
근데 나 그 오스트리아에서 봤잖아. 근데 나 재밌었거든?
그거 재밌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도 이제
아니면 끊겼던 거 아니야? 중간중간?
안 읽은 책, 뭐 플리마켓 이런 거 하자고 하셨었는데.
안 읽은 책 플리마켓? 안 읽은 책 플리마켓 얘기를
우리 그런 말을 했어? 나
우리 그런
맞다.
기억이 미쳤다.
우리 기억이 났어. 맞아.
기억났어.
그게 리터랑 관련이 있던 거였어.
그러네.
이렇게 사서 안 읽은 책.
아, 리터를 보고 영향을 받아서 샀으나
어, 샀으나 아직
읽지
안 읽었어.
안 읽은 책.
않은 안 읽은 책.
어.
그래서 여기다 내놓고 가져갈 사람 있으면 가져가라.
그래서 읽어줘. 음.
조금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내용, 내용 설명해줘야 되니까.
아니 근데 왜 샀는지만 있어도 될 것 같아.
그치. 맞아.
음.
뭔가를 산다는 게 되게 신중하게 사잖아. 물론
어, 그때 그 이 얘기가 세영이 이십 권 병렬 독서를 하고 있다고.
맞아, 맞아. 이십 권 읽고 있는 중이라고.
이십 권 병렬 독서?
독서란 착각 아니야?
진짜 뻥쟁이네.
그게 진짜 허세 덩어리인데. <laughs> 음, 책을 구매를 신중하게 한다고 혜진 부장님은 그러셨는데 저는 책을 약간 막 사는 경향이 있거든요. 좀 마음에 들면 일단 사고 본다 이래가지고 책이 아주 쌓여있는 건 맞고 병렬 독서라고 하기엔 그냥 병렬 상태예요.
안 읽은 책 플리마켓 하면 참가 의향 있으신가요?
저 너무 많아요, 지금 안 읽은 책. 진짜 제가, <laughs> 제가 제일 많이 들고 나올 자신이 있, 있었는데 세영 얘기하는 거 보니까 또 위협이 느껴지네요. 한번 겨뤄보고 싶긴 합니다.
그건 귀찮아요. <laughs> 안 읽은 상태인 거지 안 읽을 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생각한다는 건 되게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네. 잡지는 이번 주 지나고 초에 나올 것 같고 나오면 같이 읽고 구체적으로 할 것들 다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 리터 좀 빨리 갖고 싶어, 이번 거.
음, 맞아.
좋아.
주간회의는 이렇게 그럼 일단 마무리를 하고 중간중간에 논의할 거 있으면 톡 주세요.
네.
네.
월요일이다.
그냥 출근 같은 거죠. 그냥 하는 거예요.
한 주를 시작하는 가장 높은 산? 넘어가면 좀 낫다. <laughs>
주간이 좋아요. 하면 다들 이렇게 힘없는 표정들도 볼 수 있고 가끔 그래도 얘기하다 보면 웃기도 하고.
주간의 놓아버린 정신을 이렇게 <laughs> 억지로 부여잡아야 하는, 그리고 다들 뭐하고 사는지도 좀 듣고 역치를 넘어버린 울분 같은 거 가끔 토로하고 소중한 듯합니다.